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사 주년을 맞이해서 많은 패치와 함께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소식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일반 대전에서 관전자 모드 추가뿐만 아니라 균열 삼 단계 추가, 대사막 시점에 대한 불편함을 해소하는 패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가워할 소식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서버 핫타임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는 서버 핫타임 없이 이벤트 아이템 핫타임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편을 통해서 꼭 핫타임 아이템을 받아주셔서 사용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첫 번째로 알려드릴 소식은 혼돈의 균열 삼 단계 추가입니다. 이 세 번째 혼돈의 균열 지역은 칼크 바위 계곡 지역입니다. 입구 지역을 통해서 이 지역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 균열 이 지역과 입장하는 방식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권장 전투력이 아닌 입장 전투력이 사만이기 때문에 입장 전투력이 이 사만 이상인 경우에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즉 입구 컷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 단계 지역은 전투의 흔적을 통해서 주술의 근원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템의 획득 확률이 기존의 혼돈의 균열 이 지역보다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고장신구 상자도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목록 또한 혼돈의 균열 이와 차이가 있고요. 어, 동일하게도 혼돈의 균열 일, 이, 삼 지역과 마찬가지로 핫타임 아이템과 서버 핫타임 효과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균열 지역은 어, 정말 음식 버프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서버 핫타임이 실시되었을 때 그리고 아이템을 가지고 계실 때는 어, 아이템을 사용 중일 때는 혼돈의 균열 지역에 진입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 이제 혼돈의 균열 삼 지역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아이템들 보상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주술의 근원, 혼돈의 축, 아크람의 예언, 그리고 또 청금석 상자, 비급서 상자, 아크라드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간의 전리품 상자 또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아이, 아이템을 확인하셨고요. 그뿐만 아니라 혼돈의 균열 지역 입장 시에는 또 디버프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디버프는 바로 용의 저주 효과인데요. 이 효과를 받게 되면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량, 모든 계열의 피해량, 그리고 이속과 공속이 모두 감소하게 됩니다. 그럼 과연 이 혼돈의 균열 삼 단계 지역의 입장 제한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번에는 불굴의 방벽이 아닌 조화의 방벽입니다. 이 조화의 방벽 효과도 동일하게 삼십 분이 지속이 되기 때문에, 어, 다섯 시간 동안 균열을 진행하셔야 되고요. 이 조화의 방벽 또한 제작식을 통해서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질서의 두루마리 한 개와 함께 무질서의 고석이라는 걸 따로 구매해서 이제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이제 균열 감시자 엔피씨를 통해서 은화를 소모해서 주간 이십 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을 들으시게 되면 정말 깜짝 놀라시게 될 텐데요. 기존에는 균열 이 지역이 이제 열 장씩 구매했을 때 구백구십오억, 구십오억씩 해서 백팔십억에 입장을 했다면 이번에 이 무질서의 고석을 구매해서 이제 입장하시게 되면 구십오억 플러스 이백팔십오억이 되어서 이제 두 배 더 비싼 가격 삼백팔십억으로 이제 균열 삼 단계 지역에 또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따가 제가 또 효율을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어, 균열 지역에 비해서, 균열 이 지역에 비해서 가격이 두 배나 비싸졌기 때문에 두 배 이상의 효율을 보이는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늘 혼돈의 균열 지역이 추가될 때마다 효율 비교 영상을 올렸는데 매번 좋은 효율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당연히 효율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제가 혼돈의 균열 지역에 이제 입장하시는 것을 조금 아껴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은 이제 전체적인 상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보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혼돈의 균열 일 단계 지역이 하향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혼돈의 균열 일 지역에 티티움 협곡의 권장전투력이 이만 사천오백으로 상당히 높았는데요. 만 팔천 원으로 이제 대폭 하향이 됐기 때문에 이제 좀 신규 유저분들도 어느 정도 좀 장비를 수령하시고 메인퀘를 진행하시게 되면 조금 어, 지식작을 통해서 만 팔천이 조금 되시기 전에 이제 권장 전투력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입장하셔서 조금 더 빨리 혼돈의 균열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가워할 소식, 바로 대사막 카메라 시점이죠. 이제 대사막에서 지형 지물에 접근했을 때 갑자기 카메라가 줌인이 돼서 불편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어, 그래서 기기의 성능적인 부담을 덜어주면서 이제 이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도록 이제 줌인이 적용되지 않도록 조금 개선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거 좀 많이 어려웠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나무, 사원 입구, 검은돌 제단 지형의 캐릭터가 딱 이제 가려지는 경우 시점이 자동으로 줌인하지 않도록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대사막에 저도 사원이랑 부딪히거나 제단에 봉헌할 때, 줌인할 때마다 정말 되게 불편했는데, 아, 좀 기대가 되는 패치이고 저에게도 정말 반가운 패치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아투마에 대한 개선도 진행이 되었는데요. 아투마의 입장 인원이 다섯 명으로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간혹 길드원이 풀 오십 명이 차있지 않으면 한 팀이 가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입장 파티 인원이 최소 세 명 이상 모인 경우 참가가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길드원이 풀로 다 차있지 않아도 세 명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 세 명의 인원으로 입장을 할 때도 이제 다섯 명, 네 명으로 구성된 다른 길드의 파티와 매칭된다는 점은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아투마 시즌 보상이 이제 배율이 적용이 됩니다. 이 배율은 이제 성 그리고 거점 단계에 적용을 받는데요. 거점을 미보유하시거나 일 단계 거점을 보유했을 때는 이제 배율이 그냥 일 배율입니다. 이 단계를 거점을 보유했을 때부터 이제 일 점 오 배율, 그리고 삼 단계 거점과 공성을 가지고 있을 때는 두 배 더 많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검은 태양에 대한 이제 보상도 개편이 되었는데요. 점수에 따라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이제 개편이 됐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이후부터 이런 변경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 보상 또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검은 태양에 뜨는 이제 라이덴을 제압했을 경우 획득하는 보상 목록에 또 혼돈의 결정이 추가되었다고 하고요. 어, 순위 보상을 보시게 되면 개인 순위 보상에서 십일 등에서 백 등까지 구간을 세분화했을 뿐만 아니라 일 등 보상에 검은돌 신전 소환서 아이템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길드 순위 보상에서도 십일 등에서 이십 등까지의 구간이 또 추가가 되었다고 하니까요. 검은 태양 보상 확인하시고 검은 태양 그리고 아투마으 길드 컨텐츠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광의 길 또 편의성 개편입니다. 이 또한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요. 월드보스 추가 입장도 이제 합쳐져서 정말 유저분들에게 많은 편의성을 제공했는데 영광의 길 또한 주간 입장 횟수, 추가 입장 횟수를 동시에 소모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 입장하는 번거로움 없이 한 번에 끝내실 수 있는 좋은 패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반가워할 소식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반 대련장의 관전 모드라는 것이 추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모아시스에서 이제 캐삭빵을 할 수 있는 거냐라는 <laughs> 얘기도 올라오는 것을 봤는데요. 어, 이 관전자 모드는 이제 두 명의 모험가가 대전을 진행했을 경우에 최대 사십팔 명의 모험가가 관전자로 참여를 해서 이제 각각의 시점으로 이 일 대일 대련을 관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관전자 모드가 추가된 이상, 아, 좀 이제 에이드님이 이제 대회를 좀 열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대회를 열어서 이제 유저분들에게 좀 다양한 볼거리를 또 제공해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laughs> 슬며시 해보게 되고요. 또 지난주에 또 예고되었던 신화장신구 패치 또한 이루어졌습니다. 검은 눈물 신화장신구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이제 심연장신구를 제작할 수 있었던 여기 위에 기재되어 있는 장신구들이 패치가 되었죠. 그래서 마력의 정수는 이제 심연장신구 기준에서 십오분의 일 수량의 마력의 정수를 획득하도록 변경이 되어서 너프가 되었고요. 그래서 청금석, 카프라스, 비급서, 낱장은 기존에는 획득할 수 없었지만 이제 십오분의 일 확률로 이제 확률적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렇게 획득 가능하다는 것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비추천 드리고요. 어쨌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신화장신구는 조금 너프된 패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또한 간소화가 됐습니다. 거래소를 한번 가볼까요? 거래소가 매우 깔끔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되게 많이 횡해졌어요. 주무기에 이제 뭐 직업별로 무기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투구와 갑옷, 장갑, 신발의 경우에는 뭐 기존의 직업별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공용이기 때문에 그대로 있고, 또 뭐 재료 부분이나 기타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거래소가 뭐 간소화된 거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 기존의 거래소와는 달리 이제 많이 이렇게 간소화됐고, 신화 등급 이하 장비는 더 이상 거래소에 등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깔끔해진 거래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제작 메뉴에 주무기 원형, 보조무기 원형이라는 제작식이 새롭게 추가돼서 이렇게 한 가지만 직업별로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원형 하나만 제작을 해서 요것을 사용 시, 그러니까 오픈 시에 딱 그 직업에 맞는 것을 바로 가질 수 있도록 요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필요한 직업이 이제 매물에 올라오지 않아도 원형만 사도 이제 내가 원하는 직업에서 오픈해서 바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 더더욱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소식 또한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고급에서부터 희귀, 유일, 장설까지 장신구를 이제 제작하실 수가 있게 됐는데요. 어, 마력의 정수를 통해서 이제 장신구를 선택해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감을 등록할 때 이 장신구를 등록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데요. 이 도감에 대한 좀 어려움을 해소하는 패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고대를 진행, 고대 유적을 진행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장신구가 나오지 않아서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마력의 정수를 통해서 필요하신 것을 제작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태초의 숨결, 창조의 숨결을 재료로 해서 이제 제작할 수 있는 태고장신구 제작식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획득 물품 변경 패치도 있었는데요. 필라코 감옥, 필라코 지하 감옥 같은 여기 지역에서는 어, 미감정 주술의 구가 드랍되지 않고 이제 아크라드를 획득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여기 지도를 보았을 때 제가 이제 늘 가이드에서 빨리 달모래 산맥을 가야 한다, 아크라드를 얻어야 된다라고 늘 강조를 드리는데요. 어, 여기 지역과 루드 지역에서는 이제 아크라드가 드랍되는데 여기 필라코 지역에서는 아크라드가 드랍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지역은 건너뛰고 달모래에서 바로 루드 유황으로 이제 가라고 늘 이제 컨설팅을 해드렸는데, 이제는 이제 필라코 지역에서도 어, 아크라드가 드랍이 되기 때문에 이제 달모래를 거쳐서 이쪽 필라코 지역도 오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용암 지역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넘어가실 수 있게끔 또 패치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미감정 주술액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된 지역은 이제 칸투사 지역과 티티움 지역이 있겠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제 미감정 주술액구가 획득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월드 우두머리 최소 보상 상향 패치도 있었습니다. 월드 우두머리 투카르 라이텐, 그리폰, 그리고 무라카의 경우에 최소 보상이 이제 이 단계로 상향이 조정이 됐고요. 다만 이제 제압을 하지 못해서 흔적을 통해서 획득하실 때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일 단계로 유지가 되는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예고되었던 별자리 보상 상자 변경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각성 계승 교본 상자로 별자리 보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창고에 두셨다가 이제 다른 부캐들에게 교본을 나눠주기 더 좋아진 패치입니다. 그리고 기타 수정으로는 반려동물 기술 훈련 중일 때 취소할 수 있는 이제 기능이 추가되어서 잘못 훈련을 누르셨을 때 이제 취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사용한 제한은 돌려받으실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하둠 지식에서 대사막이랑 대양 생태 지식이 표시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 현상이 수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대사막 지식 이게 뭐냐, 약간 어떻게 올릴 수 있냐 라는 많은 의문을 가지셨는데 어, 이 레벨의 지식은 대사막이 최초로 업데이트 됐을 때부터 이제 적용이 되어 왔던 지식이기 때문에 용맹의 땅이나 검태를 통해서는 획득할 수 없고요. 진짜 정제수를 소모해서 대사막 필드에서 직접 몬스터를 사냥을 하셔야지만 획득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전 개인적으로 발굴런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지식이 상당히 <laughs> 낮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번 주 이제 패치를 보았고요. 또 엄청난 또 쿠폰을 또 주셨더라고요. 어, 쿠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레이몬드님 그리고 모르코님께서 스페셜 쿠폰을 주셨는데 레이몬드님께서 사랑을 담은 쿠폰이라고 하셔서 요 쿠폰 코드 주셨고, 이제 기간제로 사 주년 기념 오데트 정령수를 삼월 팔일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주셨습니다. 저 이제 오네트 정령수 이제 맛보기, 어, 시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모르코님은 사심 가득한 쿠폰이라고 해서 요 쿠폰, 그래서 이제 혼돈 장비와 혼돈의 장신구 제작을 여러분들에게 더 당길 수 있도록 혼돈의 축 한 개와 아크라드 세 개 이렇게 왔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 쿠폰 번호는 이제 영상 하단에 또 제가 고정 댓글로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 주년 패치들을 봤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편의성 패치들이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오늘의 패치 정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